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캠핑메이커 장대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멀바우 원목의 인테리어 스타일입니다. 멀바우는 가을과 겨울에 손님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인테리어 스타일이죠. 기본 주방 시스템과 그리고 침상, 벽면 수납장이 갖춰진 기본 스타일입니다. 그 중에서도 차주님께서는 이번 카 오디오 탑재를 하셨어요. 이번 카 오디오는 켄우드 브랜드로 블루투스, USB, CD 플레이어까지 모두 다 다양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스피커도 약 4개가 삽입되어 있어서 보다 더 풍요로운 음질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스피커는 JBL 브랜드입니다. 차량을 출시할 때 스피커 옵션이 없으신 분들은 설치하실 수 있으니 멀바우 인테리어를 살펴보면 중후하고 앤틱한 느낌으로 상당히 차분하고 고즈넉한 느낌까지 느끼게 해주는데요. 벽면 수납장에 그 미니 테이블이 약 60cm로 확장되면서 식탁 대용으로도 기능을 발휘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양 끝에 컵 홀더를 삽입할 수 있게 또 홀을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카 오디오와 그리고 선반, 그리고 빌트인 전자레인지까지 다양한 맞춤 구성으로 손님들의 니즈를 만족시켜 드렸어요. 이번 차주님께서는 상당히 기대하신 부분이 바로 트렁크 쪽에 있는 침상 서랍을 가장 기대하셨는데요. 요즘 방송 이후로 가장 관심을 끌고 있는 것이 트렁크 테이블입니다. 수제용 가죽끈을 가볍게 밀어 당기면 약 1200mm 정도의 빠져나오고요. 그리고 하중을 받치는 두 개의 레일이 탑재되어 있는 서랍식 침상 서랍이 1200mm 정도 쭉 뒤로 빠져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트렁크 뒷공간을 확장을 하는 것은 요즘 도킹 텐트를 활용하여 손님들의 공간 확장을 하고자 하는 욕구가 충족되기 때문이죠.
어닝을 추가하시는 분들도 어닝 룸을 부착하시는 것처럼 똑같은 이치입니다. 전면의 구조를 살펴보면 요즘은 그 1열에서 뒤에 캠핑카의 내부 구조가 보이는 것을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바로 냉장고와 개수대 사이로 이어지는 칸막이를 따로 두어 전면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가림막을 해주었고요. 그 가림막 앞으로는 그 양념통을 설치하여 소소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어요. 저희 천장으로는 그 옷걸이와 함께 그 카니발 색상의 엠보싱을 처리해 주면서 방음과 단열에 신경 써 주었습니다. 또 이번에는 트렁크 손잡이가 바로 플라스틱 손잡이로 개조되면서 손님들에게 보다 편리한 상황으로 리뉴얼 되었어요. 멀바우를 바라보니까 어딘가 어떤 북유럽에 온 것 같은 느낌을 느끼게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살펴본 2021년 멀바우 인테리어 스타일은 어떠셨나요? 저희 캠핑메이커에서 가장 인기 많은 스타일 중에 하나인데요. 다음에는 또 어떤 스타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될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atching every motion in my foolish lover's game. On this endless ocean.